오늘도 강원도 동해시에 이렇게 멋진 여행지하고요, 이렇게 멋진 숙소, 그리고 찐 맛집까지 동해시 여행지 다섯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 전문 채널 빵이네 티비입니다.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강원도 동해시의 여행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꼭 가봐야 하는 멋진 여행지만 골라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빵이네 티비 구독하시면 여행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꼭 가봐야 하는 동해시 여행지 첫 번째는 한섬해변입니다. 한섬해변은 강원도 동해시 한섬해안길 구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이곳은 작지만 정말 아름다운 바다입니다. 한섬해변은 동해 시내와 가까이 인접해 있는 바다이기 때문에 교통이 편리해서 관광객들이 꼭 한 번은 들르는 관광 명소인데요. 한섬이라는 팻말을 따라서 언덕 아래로 내려가면 해수욕과 이어지는 다리가 나오고 하얗고 고운 백사장과 함께 파랗고 넓은 바다가 펼쳐지는 멋진 곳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한섬해변은 규모가 작기 때문에 한눈에도 해변의 끝과 끝이 보이는데요. 인근의 다른 유명 해변과 달리 한적하고 조용하기 때문에 여유있게 바다를 즐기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한섬해변이 위치한 한섬은 육지와 완전히 분리되지는 않았지만 바다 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형세가 마치 섬처럼 느껴져서 육지에 있는 섬이지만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섬만큼이나 풍경이 아름다운 곳으로 불리는 곳입니다. 바닷가 바깥쪽으로는 데크길이 이어져 있어서 데크길을 따라서 산책도 가능하고요. 중간중간에 사진을 찍고 싶어지는 조형물들이 있어서 이곳에서 사진 한 장씩 찍고 가도 좋습니다. 이곳은 시원한 바닷소리를 들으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이니까요. 강원도 동해시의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한섬해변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꼭 가봐야 하는 동해시 여행지 두 번째는 천곡 황금박쥐 동굴입니다. 천곡 황금박쥐 동굴은 강원도 동해시 동굴로 오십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성인 사천 원, 어린이 이천 원에 입장료가 있습니다. 천곡 황금박쥐 동굴은 실제로 황금박쥐 이십여 마리가 서식하고 있는 곳인데요. 낮에는 수면을 취하고 밤에만 동굴 외부로 먹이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저기 동굴을 참 많이 가봤는데 천곡 황금박쥐 동굴이 상당히 낯설었던 것이 도심 속에 이런 동굴이 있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이곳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도심에 위치하고 있는 동굴이기도 합니다.
천곡 황금박쥐 동굴은 사에서 오억 년 전 태고의 신비하고요. 갖가지 희귀석들이 분포하고 있는 천연 석회석 동굴인데요. 학술적 가치가 풍부하고 지구과학의 산교육장으로 자리잡고 있는데 특히나 경이로운 자연의 세계를 보고 배울 수 있는 자연학습관이 함께하고 있어서 자연학습장으로서의 최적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동굴이 깊다 보니까 안전모를 쓰고 천곡 황금박쥐 동굴에 들어가게 되는데 어두운 동굴에 화려한 조명을 켜놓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좋습니다. 강원도 동해시의 특별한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황금박쥐가 살고 있는 천곡 황금박쥐 동굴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꼭 가봐야 하는 동해시 여행지 세 번째는 너에게 감동해입니다. 너에게 감동해는 강원도 동해시 일출로 삼칠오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이곳은 아름다운 오션뷰를 바라볼 수 있는 감성적인 숙소입니다. 저는 강원도 동해시를 여행하면서 가능하다면 바다뷰가 있는 숙소를 예약하고 싶었는데 너에게 감동해는 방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커다란 통유리로 보이는 바다뷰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방은 그리 크지 않은데요. 깔끔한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에 방 안에 자쿠지도 있어서 물에 몸을 담글 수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소파가 마련되어 있어서 바다를 보면서 차 한잔하기에도 좋았고요. 깨끗하게 갖춰진 욕실도 부족함이 없었고 간단한 요리를 할 수 있는 인덕션하고 살림살이도 갖춰져 있었습니다. 제가 묵었던 숙소는 두 명까지 이용 가능한 방이었는데 주말 기준 삼십만 원 조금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강원도 동해시 숙소를 찾으신다면 바다뷰를 보면서 날마다 오고 싶은 너에게 감동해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꼭 가봐야 하는 동해시 여행지 네 번째는 만강홍입니다. 만강홍은 강원도 동해시 평원로 이십, 이 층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이곳은 현지인분들부터 저 같은 관광객에게 모두 인기 좋은 중국집입니다. 만강홍은 볶음짬뽕이 유명한 집이라서 저도 볶음짬뽕을 먹었는데요. 일 인분에 만 원입니다. 사실 항상 줄을 서는 곳이긴 한데 저는 점심시간 조금 전에 방문했더니 딱 웨이팅 없이 들어갔는데요. 역시나 저 뒤부터는 줄을 서시더라고요.
어쨌든 볶음 짬뽕은 약간 매콤한 볶음면인데요. 떡볶이 같은 느낌의 비주얼이었는데 먹어보면 이곳이 왜 동해시 맛집으로 유명한지 알게 되실 겁니다. 볶음면에는 오징어나 새우도 들어가 있는데요. 살짝 매콤하면서 불맛이 느껴지기도 하는 맛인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는 너무 맛있어서 양이 줄어드는 것이 아쉬울 정도였는데 곱빼기를 주문하지 않았던 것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만강홍은 레몬 탕수육도 유명한 곳이라서 커플로 오신 분들께서는 볶음 짬뽕 하나하고 레몬 탕수육을 주문해서 드시더라고요. 강원도 동해시의 현지인 맛집을 찾으신다면 볶음 짬뽕을 꼭 먹어봐야 하는 만강홍에도 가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꼭 가봐야 하는 동해시 여행지 다섯 번째는 호해정입니다. 호해정은 강원도 동해시 구미동 산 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호해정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기쁨하고 조국 광복을 기념하기 위해서 천구백사십칠 년 사월에 세워진 정자인데요. 호해정에서 조금 올라가면 할미바위가 나오는데 아이를 낳지 못하는 사람이 이곳에서 바위를 흔들면서 아이를 낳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면 임신을 하게 해준다는 설화가 내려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강원도 동해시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호해정과 함께 할미바위에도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꼭 가봐야 하는 강원도 동해시 여행지 다섯 곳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동해시는 멋진 바다와 산 그리고 다양한 맛집이 있어서 정말 여행하기 좋은 곳이니까요. 강원도 동해시에서 즐거운 여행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빵이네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